함께 하시며 방문하는 곳마다 하늘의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
모든 교회 가족 여러분 너무 힘드실 텐데 이 힘든 가운데 또 우리 주님 계시니까 열심히 살면 보답 있을 겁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모두 다 잘 계시죠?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에 만날 때 정말 더 성숙한 믿음으로 다 같이 만나 뵙기를 기도하고 또 기대합니다. 모두 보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이목균 집사입니다. 요사이 너무 비즈니스가 슬로우하고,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이렇게 공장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이렇게 오늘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참, 고맙고, 일할 때는 상당히 행복합니다. 전에는 일할 때 되게 힘들어하고 이게 언제 끝나나 그랬는데, 요사이 같이 일하는 즐거움이 참 이렇게 새삼스럽게 느껴본 적은 처음입니다. 우리 빛과소금의교회 교인 여러분들도 또 은퇴를 하고 이제 이런 일을 안 하시고 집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대부분 우리 이제 일선 사업 전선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, 하루속히 같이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빛과소금의교회 교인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할 수 있는 시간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포도원 목장 문숙자 집사입니다. 교회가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교회를 가지 못해서 너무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고, 그리고 우리가 비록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늘 건강하시고 또 이 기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리고 빨리 뵐 수 있기를 더욱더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착한 목장 목자 원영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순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게
다들 이렇게 힘드신데 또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 힘이 좀 많이 돼요. 이렇게 오시고 그러면은 저희들끼리 이렇게 장사하고 그럴 때는 좀 지쳐 있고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목사님하고 전도사님 오셔가지고 너무 즐겁고 또 앞으로 힘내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.